시원한 책. 글 이수연, 그림 민승지. 카, 시원하다. 우와, 시원해. 이야, 시원하다.
아! 어때? 시원하지? 이게 뭐가 시원해?
시원하게도 내리네. 깨골 깨골. 야호! 시원하게 뚫린다. 하, 시원하다. 너도 들어와 봐. 거짓말. 시원하게 치워버려야지. 앗! 잉? 아유, 아유, 아이고, 이게. 이리 좀 와봐. 거기 말고, 거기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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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시원하다. 쩌렁, 쩌렁. 목소리가 아주 시원시원하네.
꼭 시원하다. 아무도 못 봤겠지? 흐.
<laughs> 아, 속 시원해. 치카치카. 아, 시원해. 으, 으, 읍, 으아. 아, 시원해. 살았다.